샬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내가 아이를 낳으려고 진통을 심하게 하였습니다. 남편이 급하게 아내를 산부인과로 옮겼습니다. 분만실로 아내를 데리고 들어가려고 하였습니다. 남편이 따라 들어가려고 하자 간호원이 말했습니다. 이곳은 관계자 외에는 못 들어갑니다. 남편이 말했습니다. 내가 관계자요. 아, 그렇습니다. 아이의 아빠만큼 더 가까운 사이는 없습니다. 꼭 필요한 자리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도 즐거운 일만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